진우 뭐 할래? 골라봐.
아, 어, 어디 정신?
아, 근데 사탕 아니야. 이거 사탕이야? 몰라, 그래.
알았어.
너 집에 기타도 가볼까? 근데 여기 케이티티 뭐야? 정말 이상한데?
맞아. 맞아, 맞아.
K 케이티티 뭐야?
케이티티. 어, 폰장 이름.
엄마, 엄마 나 이거
응.
진우가 만든 거야?
엄마, 엄마 나 이거 먹어도 괜찮아?
오,
어.
잘 만들었네. 응?
아, 엄마 앉아 먹어? 싫어해요. 여기?
음.
응.
너무 bring here. 정우 만든 거야 이거? 음, 잘 만들었네. 진우도 만들고.
삐요 삐요. 여기?
잠깐만, 얼굴 기다려.
여기는 나 여기 정우 알겠지?
에이, 잠깐만요.
다 아니야 아직.
기다려. 기다려. 가.
야!
하지 마. 아이, 참. ano? 아, 뜨거워.
저거 하지 마.
아빠 봐봐, 아빠. 하지 마. 저기 아빠 눈 앞에.
아빠.
하지 마.
아빠.
얼굴 하.
아빠. 엄마 이제?
아니요. 기다려. 봐. 기다려.
아빠.
뜨거워.
진우 가봐 여기.
생일 축하합니다.
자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진우 정우 생일 축하합니다. 예!
하미나.
생일 축하합니다.
하미나.
사랑하는 우리 진우 정우 생일 축하합니다.
정.
우!
케이크 할래?
뭐 괜찮은 거야? 오늘은 우리가 우리를 안 갖고 놀 것 같아. 그래, 나라도 그럴걸. 옵티머 맥스는 진짜 재밌잖아.
이 집 애들 어디 갔지?
엄마랑
어, 정호야 여기 있어. 일로 와. 오빠.
네.
아빠도. 정호야, 산타 할아버지 선물 오빠.
이거 깎아.
그 깎아야?
아.
먹어.
아.
아, 먹어.
아니, 안 먹어.
이거 봐, 하나만 있어.
어, 이거 이거.
봐봐. 하나 봐 있어.
누가?
맞지.
정우가?
진우.
진우가 오천 원도 알아?
맞지.
아, 산타 할아버지 만들어 아니야.
천천히 열어, 천천히.
나는 맞지.
너는 버스야.
이거 누구야 봐?
이거 열 수 있나?
<laughs> 맞아. 정아야, 이거 되냈네. 이거 봐봐. 아니야. 오빠 가져가.
안녕.